물건으로는 지갑이나 팔찌가 있겠고요. 어, 가구로는 침대 그리고 이불이 있는데요. 침대나 이불은 내가 묵었던 기운을 바꾸고 변화하시는 거기 때문에 새로운 이불을 바꾸시는 것만으로도 큰 운기 변화가 있으시니까 꼭 바꾸셔서 어, 운기를 가지고 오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 누구신가요?
아, 네, 저는 일산에 있는 점잘 보는 언니 여빈아씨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어떤 거 준비해 오셨나요?
어, 오월 달에 이거 하나만 딱 바꾸면 대박 나는 띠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어, 첫 번째 띠로는 용띠가 있는데요. 지금 용띠가 사실 나가는 삼재에 속하시잖아요. 나가는 삼재에 속하시는데 어, 복삼재이시는 분들도 사실 있거든요. 어, 자리에 변동을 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사업장이든 집이든 어, 자리에 변동을 주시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안 좋은 거를 오히려 그 터에 두고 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변동을 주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어, 그 사업장에서 나오실 때는 꼭 막걸리 한 병이라도 사가지고 그 문 앞에다가 꼭 두시고 그동안 감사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를 하고 나오시는 거. 그리고 이사를 가실 때는 굵은 소금, 굵은 소금을 사셔가지고 큰 거 아니셔도 되니까 그거를 꼭 밟고 들어가시는 거를 추천을 꼭 드리고 싶어요. 음력으로 칠월 달에서 십이월생들 좋으시고요. 스물다섯 살 그리고 서른일곱 살 여러분들 용띠 좋습니다. 오방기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용띠 여러분들, 어, 재수 깃발이 바로 나오죠. 용띠 여러분들 변화 주시고 좋은 재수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띠, 우리 개띠 여러분들, 작던 크던 새 물건을 사서 지니거나 어, 그리고 집에 두시면 좋은 물건들이 있는데요. 물건으로는 지갑이나 팔찌가 있겠고요. 어, 가구로는 침대 그리고 이불이 있는데요. 침대나 이불은 내가 묵었던 기운을 바꾸고 변화하시는 거기 때문에 새로운 이불을 바꾸시는 것만으로도 큰 운기 변화가 있으시니까 꼭 바꾸셔서 어, 운기를 가지고 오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생일달로는 음력으로 오월 달에서 팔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제일 좋으시고요. 그리고 어, 마흔세 살 개띠 여러분들 좋습니다. 한번 오방기 뽑아볼게요. 네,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비방으로만 움직이시면 새로운 금전의 기운이 올라가신다고 하시니까요. 꼭 해가지고 금전의 기운 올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띠, 쥐띠 여러분들, 어, 너무 좋죠. 저도 쥐띠였으면 좋겠죠. 어, 옷 정리하시고 새로운 옷으로 옷장을 채우시는 게 정말 정말 좋은데요. 이번 기회에 새 옷도 장만하시고 운기도 바꾸시는 걸 굉장히 추천드려요. 내가 지금 당장 옷 정리할 게 없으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가 지금까지 제일 자주 입었던 옷들, 내 딴에는 굉장히 애착이 되는 옷들이 있으시다면 그걸 과감하게 버리십시오. 그걸 버리시고 새로운 옷을 사셔가지고 옷장을 채우시면은 새로운 운기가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꼭 새 옷을 사서 옷장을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음력으로 사월 달에서 칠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그리고 시월 달에서 십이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좋으시고요. 나이로는 스물아홉 살, 그리고 마흔한 살, 그리고 오십세 살 여러분들 좋습니다. 쥐띠 여러분들도 오반기 한번 뽑아볼게요. 네, 쥐띠 여러분들도 옷 새로 사셔가지고 금전의 기운 잔뜩 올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월에 변화 주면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한번 풀어봤고요. 더 자세한 얘기가 듣고 싶으신 분들은 여빈아씨당을 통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